이십일 세기 해양시대를 개척해온 이곳. 관할해역에 대한 수로 측량 및 해양관측을 통해 정확하고 신속한 국가해양정보를 제공하며 해양재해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국가종합해양정보기관 바다인사이드. 오늘은 국립해양조사원과 함께합니다. 부산시 영도구에 위치한 이곳. 과연 어떤 일을 하는 곳일까요?
예, 국립해양조사원은 천구백사십구 년 해군본부 작전국 수로과로 첫 출발해서, 어, 초기에는 주로 그 선박 운항용 해도를 주로 제작해왔지만 천구백구십육 년 그 해양수산부 발족과 더불어서 그 해양영토 관리라든지 그 다음에 각종 해양정보의 에, 생산 제공을 위해서 그 국가종합해양정보 서비스 기관인 그 국립해양조사원으로 확대 개편되었습니다.
해양관측과, 해양예보과, 수로측량과, 해도수로과 등의 부서로 나누어져 주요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국립해양조사원. 가장 먼저 관할해역에 대한 다양한 해양정보를 실시간 또는 현장 관측을 통해 수집 관리함으로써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는 해양관측과를 찾았습니다.
예, 해양관측과는 우리나라 관할 해역에서 해양관측자료 수집 및 제공을 위해서 국가해양관측망을 운영하는 부서입니다. 국가해양관측망에는 이어도 해양과학기지 등 삼 개 기지가 있고, 그다음 해양관측 부위, 그다음에 또 가장 중요한 바닷물 높이 등을 재는 조위관측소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는 동해, 남해, 서해에서 사계절 주기로 해양조사선을 이용해서 해양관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설립 당시 우리나라 연안의 조석 관측을 통한 바다의 수심 기준면 설정이 목적이었지만 지금은 이러한 조석 관측이 연안 개발, 연안 침수와 침식, 해수면 변동 등의 자연재해 예측 및 예방에 중요한 요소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최근 부각되고 있는 이어도 및 옹진 소청초, 신안 가거초 해양과학기지가 해양영토 관리를 위한 기초자료 수집은 물론 태풍 경로에 있어 매우 중요한 해양관측 거점지로 관련 연구에 적극 활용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태풍, 해일과 같은 자연재해 피해, 그리고 최근 선박 대형화 및 국민의 해양활동 증가로 국가 주도의 해양예보가 필요하다고 여긴 국립해양조사원은 이천십오 년 오월에 새로운 부서를 신설했는데요. 바로 해양예보과입니다.
해양예보과는 국가와 국민의 해양활동을 지원하고 안전한 해양공간 창출을 위해 해양활동에 필수적인 조석, 조류, 해양예보지수 등의 해양정보를 제공하는 해양예보방송을 운영하는 부서입니다.
특히 해양 예보를 위해서는 해양 예측 정보 생산을 위한 기반 시스템이 필요한데요. 매일 생산되는 해양 예측 정보를 용도별로 다양하게 서비스할 수 있는 전문 플랫폼이 있다고 합니다.
바다누리 해양정보 서비스는 해양정보 제공 전문 플랫폼으로서 사용자가 원하는 해역, 시간의 정보 보유 유무를 한 번의 클릭으로 확인할 수 있고 자유롭게 선택해 열람 활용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 정보 전달 체계보다 원하는 정보를 선택적으로 제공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활용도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바다를 접해보지 않은 일반인에게는 아직 생소한 서비스인 해양예보. 해양예보과에서는 국민 누구나 이용하는 날씨 예보처럼 해양예보 서비스가 바다 활동을 위한 필수 요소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망망대해 속 최일선 현장에서 해저지형, 수심 등의 각종 자료를 과학적으로 조사, 수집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수로측량과인데요.
수로측량과는 배타적 경제 수역을 포함한 관할해역에 대해서 해저 지형 조사 등 국가 차원의 기본 자료를 확보하기 위해 대형 해양 조사선을 이용하여 국가해양기본조사, 연안해역 조사를 실시하고 해양 영토 확충을 위한 영해 시설물을 관리하는 부서입니다. 또한 항만, 주요 항로, 해양 재난 현장 등에 대한 정밀 수로 측량을 통해 국방, 해양 정책, 재난 대응, 항해 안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 바다를 보다 안전하고 유익하게 이용하기 위해 다양한 정보를 생산, 제공하고 있습니다.
본래 선박의 안전항해를 위한 항해용 지도인 해도를 제작하기 위해 낮은 수심, 암초 등의 높이를 조사하는 목적으로 시작된 수로 측량. 바닷속 지형을 빈틈없이 측량할 수 있는 멀티빔 장비의 개발과 보급이 확대되면서 연안 관리와 보호, 해양자원 개발 등 해양의 모든 분야에서 이용할 수 있는 대용량의 수심 자료를 생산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수로측량과는 앞으로 황해 특정 해역 및 해안선 변동 조사의 주기적 조사를 통해 해양 영토에 대한 관리를 더욱 강화함은 물론 해안선에 대한 삼 차원 가시화 영상 시스템을 구축하여 국토 형상 변화 및 국가 통계 정보 등을 지속적으로 생산, 제공할 계획입니다.
해양 관측과 수로 측량을 통해 얻어진 정보는 바다의 지도, 해도로 서비스되는데요.
국립해양조사원의 해도수로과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해도를 만드는 부서입니다.
해도수로과는 선박항해 지원을 위한 해도 제작 및 항해서지 제작을 하고 있으며 새로운 암초나 항해 연물에 관한 정보를 항해자들에게 신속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요트, 낚시, 해수욕 등 다양한 테마의 해양 주제도를 제작 보급하여 국민들이 안전하고 편안한 해양 활동을 지원하고 있으며 선박 내비게이션, 해양 레저 등 해양 정보 산업 시장을 육성하는 업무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해도수로과에서 제작하는 해도는 종이와 전자해도, 차세대 전자해도가 있는데요. 종이 해도의 경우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후에야 자체 제작을 시작해 오랜 역사를 지닌 영국과 미국, 일본에 비해선 한참 뒤처졌지만 전자해도 시대가 열린 이후에는 우리나라가 앞선 정보통신 기술 덕에 비약적인 발전을 이뤄 세계 최고의 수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삼 년에는 영국, 미국과 더불어 차세대 전자해도 시범 제작국으로 선정돼 개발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국제수로기구에서는 세 나라의 개발 결과를 토대로 향후 차세대 전자해도의 국제표준을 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차세대 전자해도는 기존의 이 차원적인 전자해도 외에 해저지형, 실시간 바닷물 높이와 조류, 항해 위험 정보 등 여러 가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미래형 항해 지도입니다. 해도수로과는 앞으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해양 정보를 서비스할 것입니다.
이외에도 해양과학조사연구실이 있어 이어도, 소청초, 가거도 등 종합해양과학기지 활용과 해수면 상승, 해양기인 재해, 연안 취약성 평가 등 해양기후 변화에 적응 기반을 구축하고 해양정보 생산, 연계, 활용체계 구축 및 지원 등 우리나라 관할 해역에 대한 장기, 연속적인 해양과학조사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새로운 해양정보 산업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하는 국립해양조사원. 그들의 노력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합니다.
국립해양조사원은 그 오랜 전통과 역사에 걸맞게 본연의 임무인 그 해양관측 및 해양예보, 그리고 수로 측량, 해도 제작 등 해양조사 업무를 차질 없이 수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국제적으로는 e-내비게이션의 기초가 되는 차세대 전자해도 표준 마련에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등 선진 해양정보 서비스 기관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 한 해 국가 미래의 백 년을 지켜나갈 해양조사 브랜드를 발굴하겠다는 국립해양조사원의 각오. 그들의 노력은 계속됩니다.